반갑습니다. 오늘의 운세 현추입니다. 오늘은 3월 18일 수요일이네요. 오늘은 경신일입니다. 경신일. 경신은 간여지동, 천간과 지지가 금으로, 금은 가을의 기운. 가을이라는 것은 열매를 맺고, 그죠? 마무리를 하는 그런 계절이죠. 우리가 이렇게 화의 여름이라는 것은 확장시킵니다. 이 기운을 펼쳐내죠. 그러다가 이 금이라는 가을의 금의 기운이 들어오면 이것을 확장시킨 것을 방향을 바꿔요. 그래서 금의 의미에는 이 변혁한다, 혁신한다, 새롭게 한다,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 경신이라는 것은 이 강력한 에너지로서 이 운동성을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이 경신일에 내가 나를 바꾸고 반성하고 개혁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실천하기 아주 좋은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그 작년에 기해년에 제가 100일 기도를 할 때 하는 중에 이 경신일에 기도를 하다가 갑자기 유튜브 <laughs> 동영상을 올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기도하는 중에 버뜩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새벽에 기도를 마치고 집으로 오면서 집에 아파트의 베란다에서 바로 이 첫 번째 경신일날 기도하기 좋은 날이라는 제목으로 경신일에 대해서 제가 감상을 올린 기억이 납니다. 저도 이렇게 사는 것이 뭐 일반 사람들하고 또 뭐 다름없이 그냥 뭐 정신없이 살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니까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겠더라고요. 느끼게 되겠더라고요. 몸으로 알게 되죠. 우리가 이제 우리 나이쯤 되면 이제 그런 걸 알게 되죠. 그럴 때 있어서 이 우리 육십갑자라는 우리 조상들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런 기운들을 보면 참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표현을 잘했을까 하는 이렇게 감탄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 중에서도 이 오늘 경신일 같이 나를 반성하고 변화시키고 혁신시킬 수 있는 강력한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날에 뭔가 본인에 대해서 지금 현재 삶에 불만이 있으신 분은 강력하게 자신을 변화시켜 보시기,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능할 겁니다. 예, 제가 경험으로서 <laughs> 그건 제가 증명합니다. 자, 쥐띠입니다. 오늘 쥐띠는 이성, 그러니까 나와 다른 성, 남자는 여자, 여자는 남자를 사귀는 데 있어서 유리한 것 같습니다. 문제는 뭐냐? 서로 주고받아야 된다. 뭐든지 우리가 감정이 일방, 한 방향으로 가는 것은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그와 밀당, 그와 왔다 갔다 주고받고를 하는, 그래서 오늘 쥐띠는 특히 이성, 그게 내 배우자가 될 수도 있고, 그것이 사랑하는 애인이 될 수도 있고, 그 외에 여러 사람들이 있겠죠. 그 중에서 특히 이성에 관한 한 이 내 마음을 주고받고 하는 데 있어서 유리한 날이다. 거기에 이 경신이라는 우리의 관계를 좀 더 견고하게 하고, 금이라는 것은 단단하게 한다는 뜻이 있거든요. 그러면서 또 이것을 변화시키고자 할 때, 좀 새롭게 우리 관계를 개선하고자 할 때, 특히 이성 문제에 있어서는 쥐띠가 좋은 기운으로 생각이 듭니다. 소띠입니다. 이 소띠는 사람 관계에 있어 가지고 오늘 같은 날은 뒤가 중요하다. 우리가 사람이 만나고 헤어지고가 반복되죠. 그래서 뭐 해자 정리를 해서 만나면 반드시 헤어진다 뭐 이런 말이 있죠. 헤어진 사람도 만나야 돼 있죠. 그럴 때 있어서 특히 오늘 같은 날에 잘 헤어져야 된다. 내일 만날 사람이라도 오늘 잘 헤어져야 되고, 오늘 지금 나하고 웃고 있는 사람이라도 그 마무리를, 끝을 좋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좋겠다. 금이라는 것은 오늘 간여지동 금이라 했잖아요. 마무리한다, 정리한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것이 또 씨앗이 됩니다. 씨앗이 된다는 것은 그것이 업이 되어서 다시 그것이 피어난다는 거죠. 나타난다는 거죠. 특히 오늘 같은 날 이 소띠는 그 상대방의 웃음 속에 있는 슬픔이랄까, 그 이면, 그 사람의 이면을 좀 느껴보려고, 오늘 경실이는 내가 마음만 집중하면 뚫고 들어가는 아주 기도하기 좋은 날이거든요. 그런 상대의 마음을 좀 이렇게 그 이면, 숨어 있는 면을 좀 내가 살펴보려고 노력하는 것이 좋겠고, 마지막 헤어질 때 감사하는 마음으로 좋게 그렇게 마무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호랑이띠입니다. 호랑이띠는 오늘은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을 수 있다.
오늘 한마디로 말해서 내 언어에 따라서 나의 행불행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이 호랑이띠는 특히 말을 조심해야 된다. 아니 말을 예쁘게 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말로서 하는 직업을 가진 분들은 아주 유리하고, 그 외에 이 면접을 보시는 분 있잖아요. 나를 표현하는 거기에 있어서 오늘 경신일날 이 호랑이띠는 가감하고 단호하고 자신감 있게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날이 되기 때문에 면접이나 인터뷰를 할 일이 있으면 오늘 날의 시간을 오늘 정해가지고 가시는 것이 좋겠다. 그 중에서도 오후 4시를 전후한 시간에 가면 더욱더 강한 기운을 받을 수 있겠다. 이리 보입니다. 토끼띠입니다. 오늘 토끼띠는 썸, 우리 썸 아십니까? 썸. 우리가 아주 친밀한 관계가 되기 직전에 그런 묘한 기류가 흐르는 건 오늘은 썸 타기 좋은 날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상대와, 그게 어떤 상대든지 내 어머니든지 내 아버지든지 내 자식이든지 내 배우자든지 애인이든지 오늘은 썸 타는 듯이 해라. 막 하지 말아라. 주위에서 조심해서 이렇게 접근을 하는, 또는 우리가 관계를 시작하기 전에 좀 잘 보이고 싶잖아요. 그러한 느낌으로 오늘 상대를 만나는 사람들을 상대를 하면 아주 유리하게 기운이 작용할 것 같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경신일을 저 사람이 새롭게 보이네 하는 새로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날이 됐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용띠입니다. 오늘 용띠는 내가 능력이 있어도 내가 거기에 핵심적인 파트를 맡고 있어도 뒤를 따라가는 게 좋겠다. 내가 조금 굽히기만 하면 멀리 뛸 수 있는, 말하자면 내 능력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지 말고 약간 숨겨라. 그래서 내가 약간 당신이 먼저 하세요 하고 약간 양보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의 뒤를 약간 따라가는 것이 오늘은 훨씬 용띠한테는 유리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 이 용띠라는 자체가 어떤 권력이라든지 지배라든지 뭐 이런 좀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내가 능력이 있고 없고를 떠나가지고 좀 상대를 따라가 주는 것이 좀 더 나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뱀띠입니다. 오늘 뱀띠는 내 마음이 좁아지는 것에 대해서 조금 주의를 하는 게 좋겠다. 어떤 일이든지 이 집착을 하게 되면 이 시야가 좁아지게 돼 있죠. 좋게 말하면 집중을 하게 되면 뚫고 나가는 힘도 강하죠. 물론 경신이라는 자체가 필요 없는 것을 싹 걷어내고 집중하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도에 유리한 날이기도 하죠.
하지만 오늘 뱀띠는 이 집착으로 인해 가지고 좁아지는 마음에 의해 가지고 올바른 판단을 못할 그런 판단, 다른 판단, 옳지 않은 판단을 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말하자면 오해와 집착에 의해 가지고 그 관계라든지 일에 있어서 꼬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내 마음이 너무 좁아지지 않나 하는 것에 대해서 경계하는 마음을 좀 가지고 하루를 보내면 상당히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경신일이죠. 간여지동 금입니다. 쇳덩이와 같이 단단하고 칼같이 단호하게 자신을 변화시키고 개혁시키고 싶은 분은 칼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변화된 나를 꿈꾸면서 한번 실천해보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